노무현 대통령은 대한민국 정치에서 특별한 인물입니다. 영남 출신이면서도 지역주의를 넘어 호남에서도 큰 사랑을 받았던 대통령이었죠. 그는 부산에서 태어나 정치에 입문했지만 지역주의의 벽은 높았습니다. 천구백팔십팔 년 총선에서 당선된 후 지역주의 청산을 위해 끊임없이 노력했죠. 우리가 지역주의의 벽을 넘지 않으면 대한민국 정치 발전은 없습니다. 호남에서도 그의 진정성을 알아봤습니다. 그는 영남 출신이었지만 호남의 아픔을 이해하고 연대하며 통합을 위해 힘썼습니다. 김대중 대통령과도 뜻을 함께하며 민주주의를 위해 노력했죠. 이천이 년 대선에서 그는 지역주의 타파를 외쳤습니다. 그리고 기적 같은 승리를 이뤄냈습니다. 영남에서도 호남에서도 전국에서 그의 진심을 알아본 국민들이 함께해준 결과였습니다. 대통령이 된 후에도 지역주의를 넘기 위한 노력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지역주의를 뛰어넘어 국민이 하나 되는 나라를 만들겠습니다. 퇴임 후 봉하마을에서 농사를 지으며 주민들과 함께한 노무현 대통령. 영남에서도 호남에서도 그리고 전국 곳곳에서 여전히 많은 사람들이 그를 그리워합니다. 그가 꿈꿨던 지역주의 없는 대한민국, 우리는 그 길을 계속 걸어가야 하지 않을까요?